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쌤입니다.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자료구조론 핵심 기출문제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일 번입니다. 다음 탐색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array list에서 키 삼십사를 찾을 경우 어, 뭐라고 했어요? 반복 연산 횟수를 그랬어요. 필요한 반복 연산 횟수. 그러니까 몇 번 해서 우리가 삼십사를 찾을까? 이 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힌트 하나 보여야겠죠? 뭘 힌트예요, 여기? 로우 변수는 영, 그 다음 하이 변수는 뭐다? 십오다. 하이 변수에는 어, 십오가 전달된다. 이 말은 뭔 말이냐? 어, 여기가 요죠? 어, 요, 요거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어, 여기가, 여기가 영이고, 네, 여기서 영이고, 여기가 십오다. 요거, 요거 말한 거예요? 음. 그러면은 우리가, 자, 여기서 봤을 때 얘는 어떤 탐색 알고리즘인가 봤는데, 어, 로우와 하이가 있으니까 뭐, 뭐가 있어요, 지금? 로우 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보세요. Middle, low, high의 절반 나눴다. 절반씩 쫙 쫙 쫙 간다. 그래서 여기, 여기에서 절반, 여기 이십칠. 크네, 크니까 여기 또 절반, 또 작네, 또 절반. 이렇게 하는 게 이진 탐색이에요. 이진 탐색. 우리가 뭐다? 이진 탐색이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거는 뭐 크게 의미가 없는데, 자, 만약에 그 키가 같다. 우리가 찾고자 하는 키가 같다? 그러면 리턴 해서 종료시킨 거죠. 그래서 얘는 키 값을 찾은 경우니까 우리가 볼 필요가 없다. 못 찾았을 때는 어떻게 한다? 로우를 옮기고 미들을, 그러니까 로우는 어떻게 해요? 로우 값을 올리죠. 그래서 키 값이 우리가 찾는 값, 우리가 여기 봐. 요 값보다 다시면서 우리가 지금 삼십사를 찾는데 반했을 때 여기지. 그러니까 이십칠보다 삼십사가 크니까 첫 번째 연산 이거 하겠지. 로우 값을 하나 올린다. 만약에 우리가 찾는 값보다 얘가 뭐예요? 더 크다. 그럼 미들을 하이의 미들보다 작은 것 같아서 한 칸을 이렇게 하이가 여기니까 한 하이를 이렇게 당겨야겠죠? 어, 그거 의미입니다. 어, 실제로 어, 뭔가를 이동시킬 때는 요거죠. 어, 요겁니다. 요거. 요 부분을 보시면 된다. 그러니까 이게 하이하고 로우를 위치를 바꿔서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뭐 처음에 보세요. 음, 처음에 얘가 영이고 그 다음에 얘가 하이가 이거예요. 그럼 이게 우리가 이진 탐색 트리에서 요 이렇게 보시면 뭐예요? 영하고 일이 들어가죠? 영하고 십오 들어간다면죠. 영하고 십오 하면은 실제로는 칠 점 오지만 영하고 십오에서 칠 점 오지만 어, 실제로는 뭐다? 소수점은 절사 버린단 말이죠. 그러면 칠이 되겠죠? 음. 그럼 일곱 번째 위치로 옵니다. 이게 첫 번째죠. 반복 횟수 중에서 첫 번째 해서 여기가 이십칠이 왔어요. 근데 이십칠이 왔는데 어떻게? 요걸 가야겠죠? 로우를 하나 올리네. 그래서 로우가 팔이 되고 얘는 그대로고 맞죠? 음. 그래서 이십삼 다시 팔 그다음에 십오 하고 이 하면은 어, 또 역시나 절사에서 십일이 되지. 열한 번째 거 여기가 여기가 뭐예요 지금?
두 번째가 되겠죠? 자, 열한 번째 와요. 열한 번째 왔는데, 어? 이번에는 어디예요? 우리가 삼십사를 찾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얘를, high를 낮춰야겠네. high를 낮춰야겠죠. high를 낮춘다. 그래서 어, low는 그대로고 high는 이거예요. 일단 우리가 삼십사를 찾아야 되는데 얘에서 또 삼십이 가버리네. 어, 삼십이 갔고 그 다음 또 올려서 가야 되죠. 그리고 결국 우리 몇 번째? 필요한 반복 횟수는 결국 네 번이다. 네 번. 네 번을 해야지 우리가 할 수 있겠다. 아, 네 번을 하는 거다. 네 번. 음. 직접 해보시면 돼요. 자, 넘어갈게요. 이십이 번. 자, 이것도 약간의 노가다가 필요한 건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이중 hashing이라고 그래서 이중 hashing. 이중 hashing은 만약에 모른다 하더라도 여기 조건을 보면은 다 이해가 되게 적어놨어요. 다 이해가 되게. 보통 일반 hashing 같은 경우는 조사 위치 결정하는 기본 hash 함수 하나만 있어. 그래서 충돌이 발생하면 계속 돌려요. 근데 이중 hashing의 특징이 뭐다? 충돌 발생 시 조사 위치를 결정하는 함수가 하나 더 있다는 게 이중 hashing의 특징이에요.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있는 게 어, i 번째 충돌에서 이걸 적용한다. 어, 충돌이 한 번 이상 발생한 경우 한다 했어요. 음. 하면 되지 뭐. 음, 처음에 우리가 칠이에요. 그러면 칠, 그러니까 어, 에이치엑스가 되고 어, 자, 봅시다. 그러니까 칠이 여기 들어가죠. 칠이 들어가면 칠 mod 십삼 하면은 뭐야, 육이 나오죠. 그럼 칠 여기 딱 들어가고 충돌하는 거 없으니까. 음. 자, 그다음 어, 이십입니다. 이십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이십 mod 십삼 하면 칠, 여기가 되죠. 이십. 네, 그 다음에 삼입니다. 삼이니까 뭐 삼은 삼이네. 음, 삼은 삼이요. 어, 그 다음에 십구가 되면, 십구가 되면은, 아, 여기가 되죠. 십구. 십구니까 충돌이 한번 발생하네요. 어, 십구 충돌 발생. 그럼 충돌 발생했으니까 여기 규칙 따라서 하는 건데, 그러면은, 자, H에 십구다. 그러면 얘가 얼마였다고? 지금 육이 되는 거죠. 어, 죄송합니다. 여기 육이 되고, 그 다음에 F에, 그 다음에 십구. 음, 십구 그냥 이렇게 그대로 하면 돼요. 어, 십구 하고, 어, 십구 하면 여기가 팔이 되죠. 그러니까 팔이라. 음. 그럼 여덟 번째 갑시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해서 십구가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어, 십구가 여기 들어가고요. 어, 선생님, 근데 한 번 이상 발생할 경우 요 밑에 이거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넣어야 되는 건 맞는데 이 신기한 게도 문제에서 어떻게 됐냐면은 이거 그대로 해볼게요. 그러면 H에 일하고 여기가 얼마야? 십구죠? 십구고 어, 여기서 육 플러스 일 곱하기 일이니까 생각할게요. 일, 그래, 일 곱하기 팔 맞나요? 음, 팔 mod 십삼이죠. 그럼 이거 하면은 결과가 얼마예요? 일이잖아. 어, 일. 일이래요. 그러면은 이게 결국 첫 번째 요 자리, 다시 말해서 이 자리로 결국 이렇게 가라 이 말이죠. 어, 자, 이렇게 해서 이 자리를 가라. 이거니까 그냥 우리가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똑같아요. 어, 왜냐면은 곱하기가 일이잖아. 정배기 때문에요. 정배기도 하고 얘가 또 똑같이 보시면은 어, 문제에서 십삼, 십삼 모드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다. 근데 만약에 숫자 여기가 이가 들어간다면 좀 달라지지. 음, i가 두 번째 충돌 때는. 그럼 일단 십구까지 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사십오요. 사십오가 봐. H에 사십오를 하면은 얘는 얼마가 돼요? 사십오. H에 어, 사십오면은 어, 육이 나오고요. 육이 나오고, 어, 육이니까 사십오도 얘가 또, 어, 또 충돌이 하네요. 또 충돌해요. 음, 또 충돌하네. 사십오. 그 다음에 F에 어, 사십오가 되죠. 어, 사십오가 되고, 어, 모드 하면은 사십오니까 일이 되죠. 어, 여기서 어, 일이에요. 일. 일인데 얘는 어, 곱하기 이 때문에 그러니까 H에 이번에는 일이 아니라 이가 된 거예요. 두 번 충돌한 거잖아요. 위치에. 어, H에 사십오 하고 얘가 이제 육 플러스 이 곱하기 일 하고 모드 어, 십삼입니다. 그럼 얘는 십, 아, 이거 십이 아니라 팔이 되죠. 팔. 팔이 돼요. 그럼 팔이니까 팔, 여덟 번째 자리에 뭐가 다? 여기가 사십오가 들어가라 이 말이죠. 음. 그러니까 여기는 사십오, 그 다음에 여기는 십구. 충돌은 총 몇 번 일어난가요, 지금? 총 충돌 횟수 물으면 두 번 일어난 거고, 자, 여기 문제에서는 뭐예요? 마지막 사십오가 저장된 어, 마지막 기 위치를 물었기 때문에 얘는 어디에 있는 거야, 지금? 여기 있는 거죠, 여기. 음. 그래서 여덟 번째에 위치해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삼 번은 자, 읽어봅시다. 어, 일단 여기 뭐예요? 딱 본 순간, 아, 얘는 트리가 아니라 그래프네. 왜? 트리는 이렇게 일방향으로 내려간 거죠. 그래서 단방향 이렇게. 근데 트리는 이렇게 해서 뭔가 어, 순환하는 게 있어요. 자, 기역. 가장 긴 단순 경로의 길이는 사다. 사다. 자, 이거는 좀 해봐야 돼요. 음, 봅시다. 단순 경로의 길이가, 음. 자, 봅시다. 뭐 여기서 하나, 둘, 셋. 어? 삼 아닌가? 어, 보세요. 단순 경로 뭐 아니면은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어? 되네. 다시 말해서 뭐 굳이 뭐 따지자면은 가장 단 뭐 이래 하면은 뭐 B, 어, 잘 안 보여요. 음, 그러니까 뭐 B 갔다가 그 다음에 D 갔다가 A, C, F. 다시 말해서 이 짝대기의 수가 결국 사라는 거잖아. 짝대기 수. 어, 요, 요, 요 짝대기의 수. 그래서 요 짝대기. 다시 말해서 여기. 예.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이거니까 아, 그래서 길이는 사다. 맞아요. 그래서 이거 맞고, 이거 제 동그라미 잘 안 되네요. 자, 이거 맞고. 그 다음 니은 진입 차수보다 진출 차수가 큰 정점은 한 개다. 진입은 들어오는 거야. G 노드로. 음. 아, 이 봐. 이 같은 경우는 이 같은 경우는 한 개 들어오고 두 개 들어오고 한 개 나가고. 그러니까 진입 차수가 진출 차수보다 큰 거는 어, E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 뭐 있겠어요? F 한번 볼까요? F는 하나, 둘, 셋. 그러니까 F가 있네. 그러니까 F가 있으니까 한 개가 아니죠. 그래서 틀렸고. 그 다음 디귿 완전 그래프가 되기 위해 추가로 필요한 간선의 수는 어, 열 개인데 완전 그래프가 되려면은 우리가 어, n, 엔 마이너스 일이죠. 어, 그 개수만큼이기 때문에 지금 노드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죠. 여섯 개니까 총 몇 개예요? 어, 여섯 개 곱하기 오 하면 서른 개의 간선이 어, 필요한데 서른 개인데 어, 지금 여기서의 간선의 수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죠? 아홉 개니까 총 어, 더 필요한 거는 스물한 개가 더 필요한 거죠. 어, 그러니까 답은 스물, 어, 이것도 틀린 거고. 음. 리을 봅시다. 간선 에이비를 제거한 후 위상 정렬을 수행하면, 그러니까 이게 전에 문제는 에이오이가 나왔죠. 그래서 critical path가 나왔는데 여기서는 뭐다? 위상정렬. 어, 나올 수 있죠. 위상정렬을 수행하면 비디에이 뭐 이렇게 해서 정점이 나열된다. 맞아요. 자, 위상정렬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여기 있는 선 있죠. 여기 있는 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간선 에이비를 요거 제거하는 거예요. 요거. 요거를 제거한다는 거죠. 제거. 어, 요거를 제거해서 보면은 어, 이게 없어지니까 당연히 뭐요? 일단 A는 바로 못 써져. 그러니까 이거 위상 정렬을 할 때 주의할 것은 이 이게 없어지면은 뭐예요? 음. 이게 이거 하나 없어지죠? 에이비 제거하면은 얘와 연결된 것도 쭉 없어야 되니까 일단 A는 바로 못 없앤다. 그냥 B 날릴 수 있죠. 어, B 날릴 수 있고 그다음 D 날릴 수 있고. 그러니까 그 뭔 말이냐? 여기서 핵심은 음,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B, D가 없어져야지 그 다음 뒤에는 A, C, E, F가 자연스럽게 된다 이 말이에요. 음. 이게 없어지면은 이게 없어지면은 B, 그 다음에 D 없어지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순서가 A가 없어지고 이게 이게 어, 이거 이거, 이거 두 개 어, 없어진 거죠. 음, 순서가. 음. 그래서 위상정렬 항상 할 때는 뭐예요? 그 없어지는 노드의 화살표 이렇게 달려 있잖아. 그럼 얘를 항상 유념하게 봐야 된다. 음, 그 말이에요. 그래서 답은 그래서 어, 기역과 리을이 맞기 때문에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이십사 번입니다. 자, 이십사 번은 자, 무방향 그래프가 있는데요. 이거는 자, 자 이런 문제는 봐봐. 이 지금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칠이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그러니까 seven by, 그러니까 칠칠, 그러니까 seven by seven 매트릭스예요. 아, 이거 언제 이거 다 그리고 있어요. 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거 문제 풀 때 이런 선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 음, 뭐 특이한 거 있잖아요. 다 그래서 뭐 얘가 이렇게 돼 있고 얘는 또 그러니까 이 번, 삼 번, 일 번 이렇게 좀 문제를 냈네요. 보통 이런 순서대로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여기서 보고 어? 그거 보고 하면 되는 거야. 이거 아니네? 이거 아니네? 체크 체크하면서 날리면 돼요. 좀 특이한 거. 그러면은 어, 좀 빨리 우리가 캐치할 수 있는 거는 요, 요 부분을 보면 되겠죠. 요 부분. 이하고 오. 이하고 오 봅시다. 이하고 오. 어, 이하고 오 부분 보면 되죠. 어, 그럼 여기도 항상 눈이 잘 안 보이니까 봐봐. 여기가 영, 일, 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맞죠? 그 다음에 여기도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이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보고 싶은 거는 이 이 번하고 오 번하고의 관계를 보고 싶어요. 이 번하고 오 번. 이 번, 이 번하고 오 번의 관계를 보니까 이, 오 있네요. 자, 요, 요걸로 할게요. 그러니까 이 번하고 오 번 하니까 여기 있고, 그 다음 오 번하고 이 번 하니까 여기 있네. 그럼 얘하고는 반드시 이게 있어야 된다 이 말이지. 맞죠? 그러니까 답이 뭐예요? 쉽게 나왔지. 답은 어, 이, 이 번입니다. 이거 언제 다 보고 있어요? 맞죠? 어, 그래서 이렇게 하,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이십오 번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A, 자, 문제에서 핵심 뭐다? 깊이 탐, 우선 탐색, 너비 우선 탐색. 자, 깊이 우선 탐색과 그 다음에 어, 너비 우선 탐색을 수행하는 경우 여섯 번째로 방문하는 노드의 쌍으로 바르게 한 것은, 자, 여기서 볼 때 노드 A는 첫 번째 방문 노드다.
자, 표시를 해야겠죠. 첫 번째는 하여튼 여기서 스타트 한다 이 말이야, 결국. 음. 자, 깊이 우선 탐색 볼게요. 깊이 우선 탐색. 좀 노란색으로 해서 볼게요. 깊이 우선 탐색. 깊이 인원이니까 어. 자, 그리고 또 힌트 여기 있네. 힌트, 힌트. 깊이 우선 탐색 같은 힌트. 자, 인접 노드가 다수일 경우 방문 순서는 알파벳 순으로 한다. 이게 있어야지 깊이 우선 탐색할 때 우리가 좀 도움이 되겠죠. 자, 그러면 깊이 우선 탐색 처음에 A에 시작한다. 그 다음에 뭐가 되죠? 깊이 우선 탐색 B가 있죠? 어. A 갔다가 B 가고 음, 그냥 이렇게 좀 표시해. A, B, 그다음 B 갔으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G 가고 쭉 가는 거야. H, H 가고 그 다음에 backtracking, backtracking 쭉 해서 backtracking 한 거야. 어. Backtracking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어, A는 첫 번째니까 첫 번, 음. 자, 두 번째가 B고 세 번째, 네 번째 backtracking, backtracking해서 네 번째 갔어요. H. 어, 가고 backtracking하고 여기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그래서 깊이 우선 탐색에는 결국 뭐다? 어, 여섯 번째가 이제 뭐야? I가 되는 거야. 음, 이해됐습니까? 어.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 아, 음, 이해시키면은 어, 얘가 깊이 우선 탐색은 얘가 첫 번째, 얘가 두 번째, 그다음 얘가 세 번째, 네 번째, 그다음에 어떻게 한다? Backtracking, backtracking, backtracking 해서 그 다음에 여기서 다섯 번째, 그 다음 여섯 번째에서 I가 되겠죠. 음. 그 다음에 너비 우선 탐색 볼게요. 너비는 A가 아, 요걸 할게요. 어, 너비 우선 탐색은 자, 자 봅시다. 이걸 조금 좀 지울게요. 음. 너비 우선 탐색 같은 경우는 얘가 첫 번째, A가 첫 번째죠. 일단 그 다음에 양옆으로 쭉 가죠. 가는데 알파벳 순이니까 얘가 이, 삼 되는 거죠. 이, 삼. 그러니까 A, B, D 되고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얘가 G로 가겠죠. G 가고 사, 오 간 다음에 U. 그래서 어, 너비 우선 탐색을 하면 H가 여섯 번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깊이 우선 탐색은 갈 길이 없으면 backtracking, backtracking, backtracking 해서 아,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 이렇게 이해해 주면 돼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